하나님의 말씀 697면에 있습니다. 역대하 30장 13절부터 끝절 27절까지입니다. 둘째 달에 백성이 무교절을 지키려 하여 예루살렘에 많이 모이니 매우 큰 모임이라.
무리가 일어나 예루살렘에 있는 제단과 향단들을 모두 제거하여 기드론 시내에 던지고
둘째 달 열넷째 날에 유월절 양을 잡으니 제사장과 레위 사람이 부끄러워하여 성결하게 하고 번제물을 가지고 여호와의 전에 이르러
규례대로 각각 자기들의 처소에 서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을 따라 제사장들이 레위 사람의 손에서 피를 받아 뿌리니라.
회중 가운데 많은 사람이 자신들을 성결하게 하지 못하였으므로 레위 사람들이 모든 부정한 사람을 위하여 유월절 양을 잡아 그들로 여호와 앞에서 성결하게 하였으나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잇사갈과 스불론의 많은 무리는 자기들을 깨끗하게 하지 아니하고 유월절 양을 먹어 기록한 규례를 어긴지라. 히스기야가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여 이르되 선하신 여호와여 사하옵소서.
결심하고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비록 성소의 결례대로 스스로 깨끗하게 못하였을지라도 사하옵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들을 고치셨더라.
예루살렘에 모인 이스라엘 자손이 크게 즐거워하며 7일 동안 무교절을 지켰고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은 날마다 여호와를 칭송하며 큰 소리 나는 악기를 울려 여호와를 찬양하였으며
히스기야는 여호와를 섬기는 일에 능숙한 모든 레위 사람들을 위로하였더라. 이와 같이 절기 7일 동안에 무리가 먹으며 화목제를 드리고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감사하였더라.
온 회중이 다시 7일을 지키기로 결의하고 이에 또 7일을 즐겁게 지켰더라.
유다왕 히스기야가 숫송아지 1000마리와 양 7000마리를 회중에게 주었고 방백들은 숫송아지 1000마리와 양 10,000마리를 회중에게 주었으며 자신들을 성결하게 한 제사장들도 많았더라.
유다 온 회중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이스라엘에서 온 모든 회중과 이스라엘 땅에서 나온 나그네들과 유다에 사는 나그네들이 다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에 큰 기쁨이 있었으니 이스라엘 왕 다윗의 아들 솔로몬 때로부터 이러한 기쁨이 예루살렘에 없었더라.
함께 읽습니다. 그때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서 백성을 위하여 축복하였으니 그 소리가 하늘에 들리고 그 기도가 여호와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 이르렀더라. 아멘, 아멘, 할렐루야. 네, 이 아침에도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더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전에 나와서 히스기야가 성전을 정결하게, 그리고 자신들을 정결하게, 그 다음에 하나님께 구원의 감사의 유월절, 무교절 축제를 벌이는 겁니다. 지도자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니까 백성들이 바로 서게 됩니다. 지도자가 우상을 숭배하니까 사람들이 우상을 숭배합니다. 지도자가 거짓말을 하니까 사람들이 다 거짓에 빠지고, 지도자가 진실을 말하니까 백성들이 다 진실을 말하게 됩니다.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 앞에 와서 온전함으로 나아가니까 백성들이 온전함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그런 가운데서 이제 유월절과 무교절 절기를 지킴에 있어서 남유다뿐 아니라 북이스라엘 백성들까지, 또 우리 오늘 본 하반절에도 나오는 것은 더 나아가서 그 지역에 거하는 나그네들까지 그저 지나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여호와의 축제, 그 하나님을 향한 그 감사의 절기를 다 지키도록 그들을 돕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제 문제가 벌어진 것은 제사장의 숫자가 너무 작았다는 겁니다. 모여든 사람들을 위하, 그러니까 레위 사람들이 돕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모자르다는 겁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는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를 드리기가 참으로 어렵게 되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이제 유월절 양을 그들이 잡아서 그것을 먹는데, 먼저 그들이 몸을 정결하게 해야 되고 거룩하게 해야 되는데 그러한 예식을 그들이 하지 않고 먹게 되더라는 겁니다. 어떻게 할까요? 어떤 규례가 있습니다. 규칙이 있습니다. 규범이 있습니다. 전례가 있습니다. 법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어기게 되었습니다. 어제 본 말씀 가운데 보면은 북이스라엘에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남유다 히스기야 왕이 함께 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자 하는 말을 듣고 비웃고 조롱하고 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향하여서 예배를 드리고자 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몇백 년 동안 유월절을 드리지 않은 겁니다. 몇백 년 동안 그들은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예배와 헌신을 해본 경험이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규칙을 몰라요. 규범을 몰라요. 전례를 몰라요. 전례는 그곳에 있어 오랫동안 있었던 사람들은 그렇게 해봤기 때문에 압니다. 하지만 새신자들은 잘 모릅니다. 어떻게 예배를 드려야 되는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교회 생활이 무엇인지, 헌금 생활이 무엇인지 그들은 잘 모릅니다. 모르다 보니까 원래대로 정해진 규례를 지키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두 가지 방법이 나오죠. 한 가지는 정죄와 심판입니다. 너 왜 우리의 전례를 안 지키냐? 너 왜 우리의 법을 안 지키냐라고 그들을 향하여서 정죄하고 심판하느냐. 그런데 오늘 히스기야는 어떤 방법을 택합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그들의 죄를 사하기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거는 우리 삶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내 눈에 보기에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정한 법에 다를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정한 어떠한 규례와 규칙에 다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들을 향하여서 정죄하고 심판하겠습니까? 아니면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겠습니까? 이거는 우리의 그릇입니다. 그릇입니다. 교만한 사람들은 주로 정죄와 심판을 합니다. 겸손한 사람들은 나에게 베푸신 용서의 은혜가 저들에게도 함께하기를. 물론 세상은 그렇죠. 죄 있는 사람만 심판하는 게 아니죠. 죄 없는 사람도 죄를 뒤집어 씌워서 정죄하고 심판하는 것이 세상이고, 그러한 것이 교회 안에도 들어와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사람들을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성도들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목회자를 무너뜨리고 교회를 무너뜨리고 모든 사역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그런 일들이 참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이것입니다. 나는 가정을 세우고 나라를 세우고 교회를 세우는 그 일에 합력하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지도자들을 무너뜨리고 교회를 무너뜨리고 성도들을 다 분열시키는데 나는 앞장서고 있습니까? 우리에게 분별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분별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가나안 땅이 얼마나 좋으냐, 얼마나 나쁘냐, 그거를 보는 분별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시느냐를 분별할 수 있는 겁니다. 해치는 자냐 모으는 자냐, 무너뜨리는 자냐 세우는 자에 있어서 우리가 분명히 알지 못하면 우리는 양떼에 속한 것이 아니라 이리떼에 속하게 됩니다. 그래서 무너뜨리는 일에 우리는 앞장서게 되고 그 일에 협력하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나라를 세우는 사람도 있고 나라를 무너뜨리는 사람도 있습니다. 가정이나 교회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오늘 히스기야가 세운 나라를 세우고 정말 그 성도들을, 그 백성들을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세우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먼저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들이 나오도록 돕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유월절과 무교절 모든 것들을 행하도록 돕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면은 또 그 중에서 그거를 잘 지키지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잘 몰라서, 연약해서, 부족해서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면 어떡할까요? 정죄하고 심판할까요? 아니면 용서하고 용납할까요? 그거는 히스기야의 그릇입니다. 악한 자는 악한 방법으로 나아가고 선한 자는 선한 방법으로 나아갑니다. 히스기야 왕은 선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취한 방법은 무엇입니까? 잘못한 사람들을 향한 심판과 정죄가 아니라 당연히 그래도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향하여서 용서하고 그들을 받아주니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온 나라에 기쁨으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용서의 기쁨입니다. 은혜의 기쁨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감사의 기쁨입니다. 정죄와 심판이 많은 곳에는요, 여러분들 늘 갈등이 있습니다. 늘 불안합니다. 그 속에는 미움이 있고 늘 싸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서로 정죄하고 심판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용서가 있는 곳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거기에는 구원의 기쁨과 감사가 있습니다. 우리 집에는 정죄가 있습니까? 용서가 있습니까? 우리 여전도회, 남전도회에는 정죄가 있습니까? 용서가 있습니까? 우리 교회에는요, 정죄입니까? 아니면 용서입니까? 나는 하나님의 방법을 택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마귀의 방법을 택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순식간에 우리가 천사도 될 수도 있고 우리가 순식간에 마귀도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어떤 방법을 택하느냐에 있다는 겁니다. 내가 어느 쪽에 서느냐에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성도들이 목사 편이냐 아니면 성도 편이냐 장로 편이냐 누구 편이냐 그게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 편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생각하고 이것이 교회를 세우고 공동체를 세우고 지도자들을 세우고 성도들을 세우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하나가 되어서 거룩하게 나가는 방법이냐, 아니면 이것이 지도자를 무너뜨리고 교회를 분열시키고 정말 우리를 무너뜨리려고 하는 악한 마귀의 방법이냐를 분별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는 하나님 편에 서야 됩니다. 그것은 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겁니다. 그렇지 못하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용서와 은혜가 함께하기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는 겁니다. 나도 부족하고 당신도 부족합니다. 우리는 부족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것이지, 내가 잘나서, 내가 의로워서, 내가 깨끗해서, 내가 죄가 없어서 아니요. 그러면 교회 안에 들어올 수 없을 것입니다.
교회는 죄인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은혜로 죄 용서함 받고 날마다 거룩해지고 날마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감사함으로 나가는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성도라고 부르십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 모두가 다 거룩합니까? 아니죠. 아직은 부족함이 많습니다. 연약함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그리고 서로에게 은혜가 임하기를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정죄가 아닌 하나님의 용서와 은혜가 있기를 우리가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부부간에 정죄의 부부입니까? 아니요. 용서해야 됩니다. 서로 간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는 용서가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만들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자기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를 화목하게 만들고 사람과 사람을 화목하게 만드는 화목제물로 되셨습니다. 화목제물입니다. 속죄제물입니다. 예수님이 죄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죄를 위해서 예수님이 속죄제물이 되셨습니다. 죄 없는 분이 죄 있는 우리를 향하여서 정죄의 칼을 휘두른 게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시는 속죄의 제물이 되셨고 하나님과 우리 사이, 사람과 사이에, 사람 사이에 화목제물이 되셨습니다. 그랬을 때 예루살렘에, 우리 교회, 우리 가정과 모임에 하나님의 기쁨으로 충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루살렘에 큰 은혜가 넘쳤습니다. 왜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기쁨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기쁨은 먼저 그들을 정결케 하는 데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속죄제로 말미암아 자기들의 죄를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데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함께 모여서 서로의 부족함을 감싸 안아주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주며 나갈 때에 심지어는 나그네까지도 먹이면서 돌봐주는 겁니다. 교회는 돌봐주는 겁니다. 어르신들 돌봐주고 젊은 사람 돌봐주고 아이들까지도 돌봐주고 내 눈에 차고 안 차고가 아닙니다. 우리는 무조건 돌봐줘야 됩니다. 무조건 섬겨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구원의 축제에 모든 사람들이 참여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축제는 어떠한 이방인이라고 할지라도 어떤 나그네라고 할지라도 제외될 수 없습니다. 열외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요, 모든 사람을 품어야 됩니다. 모든 사람, 어른부터 아이까지 함께 품고 그들에게 무엇이 가장 좋은가를 생각을 해야 됩니다. 남편은 아내에게 무엇이 가장 좋은가를 생각하고 아내는 남편에게 무엇이 가장 좋은가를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무엇 가장 좋을까요? 우리 어르신들에게 가장 무엇이 좋을까요? 우리 아이들에게 가장 무엇이 좋을까요? 여러분들, 돈이 아닙니다. 돈이 아닙니다. 과연 그들에게 무엇이 가장 은혜롭고 과연 무엇이 그들을 영적으로 더 강건하게 서게 만드는 것일까요? 그것을 위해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그 필요한 모든 것들은 넘치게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하나님을 위한 것이고 성도들을 위한 것이고 서로를 위한 것이고 이웃과 열방을 위하는 것이 교회입니다. 세상은요, 자기를 위하는 겁니다. 나를 위하는 겁니다. 세상은 돈의 논리입니다. 하나님 교회는요, 은혜의 논리입니다. 없지만 베푸는 겁니다. 부족하지만 섬기는 겁니다. 그래서 나의 희생으로 다른 사람을 살리는 것이 바로 교회고 우리가 해야 될 일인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17절 말씀 보니까 회중 가운데 많은 사람이 자신들을 성결하게 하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자, 자신들을 성결하게 하지 못하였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많은 이유가 있겠죠. 남유다에 사는 사람들보다 북이스라엘 사는 사람들은 더 거리가 멀었습니다. 먼 데서 오느라고 이러한 정결 예식에 미처 함께하지 못했을 수도 있습니다. 또 이미 그들은 나라를 잃고 집을 잃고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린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이 와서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해라 그 규례를 지키기에는 잘 몰랐기도 하고 많이 부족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그런 규례를 지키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부정한 사람들을 위하여라는 겁니다. 어떻게 했어요? 정죄했습니까? 심판했습니까? 아니요. 유월절 양을 잡아서 그들을 여호와 앞에서 성결하게 만드는 일, 거룩하게 만드는 일입니다. 죄인으로 만드는 일이 아닙니다. 지도자를, 사람들을 죄인으로 만드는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그들을 거룩하고 성결하게 만드는 것. 그것이 우리의 목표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오히려 양을 잡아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정결하게 하고 씻어주고 새롭게 하는 일이 바로 우리가 해야 될 일입니다. 18절 말씀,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잇사갈과 스불론의 많은 무리는 북이스라엘에서 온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자기를 깨끗하게 하지 아니하고 유월절 양을 먹어 기록한 규례를 어겼습니다. 모세의 율법을 어겼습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어떻게 합니까? 그들을 위하여 심판하여 이르되 기도하여 이르되. 예, 기도하지 않는 사람들은 주로 심판합니다. 기도하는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은혜를 압니다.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알기 때문에 기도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왜 기도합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기 때문입니다. 왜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은혜 없어도 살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아니요, 우리는요, 하나님의 은혜 없으면 잠시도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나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고 서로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됩니다. 어떤 직분이 문제가 아닙니다. 기도하는 사람으로 나아가면 나 때문에 내가 살고 내 가정이 살고 교회가 살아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히스기야가 뭐 합니까? 기도합니다. 히스기야가 뭐 합니까? 기도합니다. 히스기야가 뭐 합니까? 우리처럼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히스기야가 기도합니다. 선하신 여호와여, 사하옵소서. 좋으신 하나님, 선하신 하나님을 찾습니다. 심판의 진노의 하나님이 아닙니다. 선하신 하나님, 용서해 주옵소서라는 겁니다. 그랬을 때요, 19절 결심하고 하나님 곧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는 사람은 비록 그들의 죄가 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와서 구하면 누구든지 비록 성소에 결례되도록 스스로 깨끗하게 못했을지라도 용서해 주옵소서라는 겁니다. 비록 부족하지만 용서해 주옵소서 하였더니 20절 다 같이 시작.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백성을 고치셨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히스기야의 기도를 거부하셨어요? 들으셨어요? 들으셨어요. 정죄의 기도가 아니에요. 용서의 기도예요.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했더니 하나님이 들으셨더라 하는 거예요. 또 나아가서 마지막 절 가겠습니다. 마지막 절에 27절 그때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서 백성을 위하여 뭐하였으니? 축복하였으니, 정죄하였으니, 축복하였으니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가지를 하잖아요. 기도하고 축복하고. 뭐하고 뭐하고? 기도하고 축복하고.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 기도하고 축복하고. 그래, 기도하고 축복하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을 집에서도 기도해주고 축복해주고, 사람들을 만나면 기도해주고 축복해주고, 기도해주고 축복해주고, 서로를 향하여서 기도해주고 축복해주고, 그 사람이 잘 되도록, 그 사람이 잘 되도록. 나 때문에 다른 사람이 눈물을 흘리면 안 돼요. 눈물 흘리던 사람이 우리의 기도와 축복 때문에 위로를 받고 힘을 얻어야지, 우리 때문에 다른 사람이 눈물을 흘리게 만들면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레위 사람들이 일어나서 백성들을 위하여 축복하였으니 그 소리가 하늘에 들리고 그 기도가 여호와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 이르렀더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것을 하세요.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것을 하셔야 돼요. 우리 스스로가 늘 생각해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것인가? 하나님 받으시는 게 뭐예요? 오늘 두 가지, 기도하고 축복하고. 다 같이 옆을 향하여서, 옆분을 향하여서 기도하고 축복합시다. 기도하고 축복합시다. 기도하고 축복합시다. 그러면요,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기도하고 축복하니까 하나님 역사하십니다. 이스라엘에도 큰 은혜, 큰 기쁨으로 가득 찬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기도와 축복으로 가득 찬. 누가 기도합니까? 내가 기도하고. 누가 축복합니까? 내가 축복하니까 내가 심은 것을 하나님께서 거두게 하십니다. 땅에서 매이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풀리면 하늘에서도 풀리고.
땅에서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땅에서 축복하니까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할렐루야. 네, 오직 온전히 하나님 앞에서 기도와 축복으로 서로를 향하여서 세우는 우리가 되고, 성도를 세우고 교회를 세우고 나라를 세우고 열방을 세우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